약간 껐다 켜야 되는 모양인데요.
예, 그러면은 일단은
승자조까지 끝내고 그 다음에 하죠.
예, 예, 그 다음에 일단은 보고 일단 자, 게임 시작했고요.
자, 아, 이엑스
자, 김모리스 대 자, 숙명의 맞대결이죠. 또 바나나배 대 숙명의 맞대결을 지금 또 하고 있어요.
화면, 예, 화면 너무, 너무 늦게 바뀌.
음. 예.
화질 올라갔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예.
아니네요. 누가 자, 그러니까 나 정확하게
예, 일단 화질 문제는 일단 끝나고 나서 제가 한번 볼게요. 예, 뭐 지금 뭐 볼만 하시면은 보실 분은 보고, 예, 일단은 합시다. 예.
자, 일단 모리스킴이 한 라운드 따갔어요.
예.
자, 기본기석 견제를 서로 하고요.
제가 그 제대로 이게 테스트를 좀 못한 점 제가 양해 드리고요. 예, 해상도 설정을 제가 좀 깜빡했나 보네요. 예, 죄송합니다. 일단 오늘은 양해를 부탁드리고 오늘은 좀 그냥 보, 봐주셨으면 하네요. 어쩔 수 없네요, 이게.
예.
예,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준비를 좀 더 잘 해보겠습니다. 예.
자, 벨로렌 안전중발을 계속 깔아요 지금.
예, 그럼 일단 김모리스 일 라운드 가져가고 있네요.
자, 서로 바뀌 앉아가키.
경기로 다시 돌아가서. 예.
벨로렌은 지금 계속 앉아중기 깔거든요.
어, 저번에는 김모리스가 졌는데 바나베에서는 이번에 김모리스가 이기나요? 어, 잡기 잘 풀어요.
저수키 그 다음에 아 이거 이거 아 있어요.
어, 이거 벨로렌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예, 이거 김모리스가 일 라운드 되게 쉽게 가져갔어요. 예, 첫 경기 김모리스가 빠르게 선취를 하고, 바나베 이 등 한 사람, 이 등이랑 삼 등의 대결이거든요, 지금.
거기다가 점수들도 플래티넘하고 슈, 울트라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자, 기동매 지금 아 지금 모리스킴이 거리를 지금 되게 잘 재고 있는데요.
이러면, 예. 좀 더 분발해야 됩니다. 잘 붙어줘야 돼요.
저 기공캔이, 기공권이 후딜 짧아서 점프로 뛰려면 되게 일찍 뛰어야 돼서,
거의 예측 수준으로 뛰어야 될걸요?
예, 장풍 예측을 한다고 지금 뛰고 있긴 한데, 그렇게 소득은 없고, 일단 구석으로 모는 데는 성공했어요, 김모, 그, 기돈맨이.
자, 여기서 콤보. 아,
아, 잡기 풀었죠.
대공은 좋아요, 계속. 구석에 몰아놓고 뚝갑 패고 있는데,
아, 이거 콤보. 그러면, 한 두 대 더 맞으면 또 모르거든요, 벨로렌.
여기서 이제 분명히 V 트리거를 한 번쯤 노리고 한번 튈 거거든요. 아,
아, 잡기 낚시? 네, 좋았고요.
기미로 헛잡을 노리고 이렇게. 자, 계속 이제 깔아놓는 거예요, 또 모리스킴은.
아, 김모리스 잘하고 있는데, 일단, 기돈맨 따라가고 있죠. 구석에서 대공 좋고요. 저 안장발이 끝까지 하면 들키가 안 되는 게 너무 좋아요, 심리가. 아, 잡기 낚시 유효타가 좋죠.
자, 안전한 킥.
다시.
계속 지금 모리스킴은 기본기를 끊어주려, 뭐 대시 들어오는 거 끊어주려고 지금 계속 기본기 넣고 있고요.
자, 예. 계속 뒤로 걷다가 지금 또 구석 몰렸어요. 아까 전 라운드랑 또 같은 그림 나오거든요.
잘 빠져나와야 되는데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그리고 끼고, 아, 저런 거 안 통하죠. 눈 좋아요. 반응이 좋기 때문에 저런 거 빠르게 대공 쳐주고, 이 장풍 못 던지죠. 아, 잡기 낚시. 다시는 이렇게 못하고.
아, 좋아요. 지금 대공 엄청 좋아요.
아, 진짜 눈 좋아요. 예. 점프 뛰는 거 보자마자 자, 자강손이, 자중손이 자동으로 나와요.
이중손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지금 대공으로.
목소리 저는 별로 안 좋아서 아마 목소리 좋은 분이 김선배님 아닐까. <laughs> 예. 아, 디중펀 진짜 잘 쓰네요.
자, 일 대 일. 균형 다시 맞춰졌습니다.
알렉스 중, 알렉스 그냥 중손으로는 안 될 겁니다. 아, 잡기 있고요. 구석으로 다시 가요.
자, 자, 빠져나왔어요.
어.
점프 뛰어서 대시로 넘어가는 거는 참 센스 좋은 무브먼트죠.
음, 진짜 기돈맨님 키보드인지 스틱, 스틱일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기돈맨님이 가방에 항상 스틱을 들고 다니신다고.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아마 스틱일 겁니다. 기돈맨님이 항상 이제 스틱을 상시 들고 다니다가 공부하다가 너무 막 공부 안 되고 짜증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아, 안 되겠다. 오늘 공부 접고 피씨방에 가야겠다. 그러고 피씨방에 스틱을 들고 가신다고. 어, 좋아요. 콤보 잘 건지고 마무리.
자, 여기서 마무리됐네요.
김모리스 일 경기 이긴 거는 약간의 운이었나. 또 메이크 스틱에서 기돈맨이 메이크 스틱에 그 스틱 찾으러 갔다가 그 메이크 스틱에서 좋은 걸 많이 주셨다고 하니까 메이크 스틱 많이 써주세요. 예. 메이크 스틱 사장님 착하십니다.
자, 이거 잡기 스턴, 스턴이, 스턴각이 구석에 밀고 나와야죠. 네, 스턴치 다 빠졌고.
자, 이러면 굳이 벨로렌 또 들어갈 필요도 없고요.
아, 진짜 저기서 또 대공을 썼어요. 다중선으로. 기중펀 진짜 빨라요. 점프 뛰면은 매크로 쓰는 것처럼 자동으로 나오네요.
자동으로 뒤집어 그냥.
야, 진짜 대공급, 대공 하나는 진짜 케인님과 동급의 그 수-, 실력이 아닌가. 기중펀 나오는 게 거의 케인님.
자, 베어박.
네. 괜찮아요. 아직 체력 많고 브이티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한 대거든요. 장풍 함부로 쓰면은 당해요.
아, 안 되고요.
딜캐, 아, 딜캐가 방금 딜캐 되는 각이었는데, 아, 잡기 놓치면서
아, 사실은 좀 전에 마-, 좀 붙었을 때가 마지막 기회긴 했는데 그 다음에 다시 거리를 주면서 안정적으로 생각할 시간을 줘버렸죠.
네.
물론 이제 모리스킴 쪽에서도 언제 그 뭐야 캐논 그 대공이 나올지가 몰라가지고 더 압박하기가 좀 모호하긴 했는데 좀 더 더 붙었어야 됐지 않을까.
음. 뭐 메이크스틱 품질이라는 게 사실은 그 부품은 부품사가 조립을 해주는 업체이기 때문에 <laughs> 그 품질은 원자재를 따지시면 돼요. <laughs> 메이크스틱에 따져, 따지는 게 아니라 일제는 일본에서 사고 뭐 그런 식이라서. 예, 아무튼 다시 경기로 돌아가서 보고요. 김모리스가 이대로 또 지면은 일 경기 이긴 거는 약간의 기돈맨의 실수 때문에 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들, 들죠. 운으로 이긴 게 아닌가. 이 김모리스 실력을 보여줘도 되거든요. 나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자, 여기서 어! 한 번 더 패턴 걸기 위해서 남겨놨어요.
심리전. 요즘 저거 다 때리는 게 좀 별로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게 보-, 타수가 워낙 많아가지고 두 달 그 승룡까지 다 올리면은 저렇게 해서 돌려봤자 보정이 많이 걸려서 차라리 저게 공중에서 내려오는 브이트리거 강화 버전 캐논이 유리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로 차라리 심리를 거는 게 더 괜찮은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듣기로는 스파 파이브는 타수 보정이 아니라 기술 보정이라고 들었거든요.
전 타수 보정 같은데? 그건 자세히 제가 모르겠는데 타수 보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 게 콤보 타수가 길어지면은 나중에 보정이 걸려서 씨에이가 최소 데미지 그 보정만 들어가요. 최소 데미지로. 타수가, 콤보 타수가 길어질수록. 제가 기술 보정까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기술 자체가 라시드 같은 경우에도 기술 자체가 타수가 많잖아요.
예, 원래 그거는 근데 기본기나 기술에도 따로 보정이 붙고요.
네.
콤보에도 보정이 붙을 거예요. 보통 게임들이 다 그래요. 콤보 타수가 길어질수록 보정이 걸리고 기본기에도 따로 걸리고 그런 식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기술 자체에 너무 페널티가 걸린다고 제가 알기로는 해당 기술에 대해서 몇 번 몇 번 기술이 캔슬될 때마다 보정이 더 들어간다고 난 그렇게 들었거든요, 한번.
음. 일단 벨로렌이 삼 대 영으로, 삼 대 일로 무난히 가져가고 있고요.
일단 좀 나중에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네요.
예.
뭐, 김모리스 일 승하고 그냥 무난하게 지내요. 내려가면 다시 이제 밑에서 잊지마랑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와요랑 이제 에이엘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또 모르, 내려가면 또 모르는 게 김모리스가 네칼리전을 되게 못해요. 그 이츠마요가 네칼리를 한단 말이죠. 또 몰라요. 여기서 기동맨을 잡고 올라가는 게 쉽게 올라가는 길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또 몰라요. 에이엘님이 지금 practice mode 키고 A, 뭐야, 다시 연습하고 있을지 <laughs> 헷갈리.
<laughs> 예, 그럴지도 모르고. 아, 잡기 낚시 했는데 안 걸려줬죠. 대결각 안 통해요. 서로 게임을 많이 했기 때문에 벨로렌이 저공 배결각을 조지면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너는 배결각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애다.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캠이 저 앉아 저 강발인가요? 강발 아니고 저 중킥으로 알고 있는데, 예, 저게 딜캐 할 게 저렇게 없나?
네, 강발은 넘어지죠. 춘리 앉아 강발이요?
아니요, 케미.
케미 앉아 중, 앉아 중계열은 이 게임에서 길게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앉아 중킥 길게 되는 캐릭은 없어요, 이 게임에.
어.
그 길게 되면은 좀 불쌍하죠. 견제기인데.
<laughs>
중계열 기본기가 길게 되는 캐릭은 없어요.
아, 제가 모션이 자꾸 헷갈려가지고 저게 내가 다루는 캐릭이 아니, 아니다 보니까.
네. 네. 자, 구석에 다시 몰린 김모리스. 이것도 아까까지 보던 그림과 비슷한, 방금 설상가 정홍백인가 그 실수까지 났어요. 앞점프 중킥이 나갔죠.
자, 이엑스 훌리건에서
다시 구석으로. 김모리스가 많이 조급해요. 저공배가가 그렇게 잘 쓰던 사람이 미스까지 나오고.
이엑스 벨가까지 콤보. 자, 미리 버슬 빠져나오고요.
역가드 잡기 마무리 하면서 다시 매치 포인트입니다.
마무리.
금세. 춘리 장풍 쓸 때 기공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공권. 기술 이름이 기공권이에요. 아, 기돈맨 잘해요.
아이, 저 스알못이라 그래요. <laughs> 스파이 잘 몰라요.
<laughs> 예.
내가 스파 잘 알았으면 내가 플랫 찍었지. <laughs>
<laughs> 저는 골드 나부랭질이라. 아, 저공배가 안 나가요, 지금.
아, 공부가 또 나기 시작하면 순위 아예 답 없거든요.
김모리스. 네. 마, 너무 조급하죠? 저공배결각을 그렇게 잘 쓰던 사람이 저공배결각을 쓰기 위해 출리를 한다는 사람이었는데 미스가 나요. 기공캔 잘 넘었고 구석에서 잡기낚시 당했죠.
아, 여기 순위.
그래서 스턴위기
아, 이러면 끝나죠.
마무리.
저 스파 잘 알기만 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둘이 합쳐지면 어느 정도 될 수도 있어.
<laughs> 저는, 전 제가 하지 않고 코치기 때문에, 아, 저 미스까지도 다 대국을 치려고 그래요.
<laughs> 그룹플레 찍었을 수도 있어.
자동으로 올라와. <laughs> 저게 승용 낚시, 승용이면 차라리 낚시가 되는데 기본기라서 낚시도 안 되고 힘들죠. 저거 파일을 알아야 되는데, 아, 잡기 낚시.
아, 이러면 끝났죠.
네. 조급하다. 마무리. 게이지가 모자라서 마무리는 안 됐고요.
아, 약간 남았지만 이건 희망이 없습니다.
네, 잡기 하면서 이렇게 해서 벨로렌이 일 등으로 최종전에 진출하게 됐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와퍼가 멀어졌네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벨로렌을 일단은 그 벨로렌을 뽑으신 분들이 일 등 <laughs> 예측에 성공하신 겁니다.
일단은 와퍼 추첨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예. 와퍼 추첨 나머지 하신 분들은 이제 다 실격이에요.
나머지는 다 끝났어요. 와퍼 물 건너갔어요.
예. 예. 기돈맨 일단은 추첨은 이거 방송 다 끝나고 이 등까지 뽑고 나서 <laughs> 하겠습니다. 예. 자, 한번 시작하기 전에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나? 와퍼 누구누구, 기돈맨 누구누구 찍었나 한번 쭉 볼게요.
한번 슬쩍 보고 가죠.
네. 아, 미리 보기 아닌데? 음.
사실은 이 와퍼가 이렇게 쓰임새가 될 줄은 사실은 몰랐어요. 이게 <laughs> 제가 화라님 드시라고 드린 건데. <laughs>
야, 그래도 기돈맨이 <laughs> 칠십육 퍼센트.
야, 그거 어마어마하게 많이 기돈매 찍었네. 에이, 뭐야 이게. <laughs> 나도 기돈매 찍고 싶었어. 에이엘님 뭐예요? 아, 내가 뮤를 찍는 게 아니었는데. 나도 기돈매를 갔어야 되는데. 야, 그래도 뮤르르르 이 등이야. 일곱 명이 찍었어. <laughs> 아, 에이엘님이랑 이치마연이 어떡해. 두 명이. <laughs> 아, 미치겠다.